행수미는 법 콘텐츠 크리에이터로 복잡한 법과 제도를 사람의 눈높이에서 풀어보는 뉴스 법썰 채널입니다. 뉴스에서는 사회의 흐름을, 법썰에서는 일상 속 권리와 제도를 이야기합니다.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법이 사람에게 닿는 방식을 함께 고민하는 공간, 그것이 바로 행수미티비입니다. 오늘은 경주로 가는 길이에요. 달리는 차 안에서 창밖을 보니 사람 사이의 관계도 이렇게 이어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법 안에서 한 사람의 결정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? 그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시작이에요. 비송사건의 당사자는 사건을 신청하거나 재판 결과에 직접 영향을 받는 사람을 말해요. 예를 들어 성본 변경 신청을 한 부모와 아이가 있다면 신청자는 부모지만 그 결과로 직접 영향을 받는 건 아이예요. 그래서 두 사람 모두 당사자로 보는 거예요. 그런데 비송사건의 당사자는 소송처럼 명확하게 원고 피고로 나뉘지 않아요. 예를 들어 한정후견 개시 사건을 떠올려 볼까요? 가족 중 누가 신청하느냐에 따라 혹은 그 결과가 누구에게 미치느냐에 따라 당사자의 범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제 당사자 능력으로 넘어가 볼게요. 쉽게 말해 비송사건의 주체가 될 수 있는 자격이에요. 법에 따로 규정은 없지만 민사소송법이 준용됩니다. 예를 들어 상속재산분할 사건에서 자연인인 형제나 자매는 물론 법인재단도 당사자가 될 수 있죠. 하지만 이런 능력이 없는 자가 신청하면 어떻게 될까요? 예컨대 아직 법인 설립 등기를 마치지 않은 단체가 대표자 선임 허가를 신청했다면 법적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그 신청은 무효가 됩니다. 당사자 능력과 조금 다른 게 비송 절차 능력이에요. 이는 스스로 절차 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, 즉 신청하거나 의견을 낼 수 있는 자격을 말하죠. 예를 들어 미성년자가 직접 상속포기 신청을 하면 효력이 없습니다. 대신 법정 대리인이 그를 대신해야 하죠. 그런데 인생사엔 한 사람만 얽히는 일이 드물죠. 예를 들어 공동상속인들 간의 재산분할, 공동소유 건물의 관리인 선임, 이런 경우엔 여러 명이 함께 당사자가 됩니다. 이렇게 여러 사람이 얽히면 다수 당사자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. 각각 독립된 경우, 공동으로 신청해야 하는 경우, 그리고 반드시 공동으로 신청해야 하는 경우죠. 예를 들어 형제 중 한 명만 가족묘지 이전을 신청할 수는 없어요. 모두의 의견이 필요하니까요. 하지만 사람은 각자 생각이 다르잖아요. 이해가 상반될 때는 법원은 절차를 분리해 따로 심리할 수도 있습니다. 즉 함께 시작하더라도 끝은 따로 날 수 있는 거예요. 비송사건의 절차는 결국 사람의 일입니다. 누가 어떤 입장에서 관계되었는지 그걸 빠짐없이 살피는 게 정의의 출발점이에요. 법은 서류로 시작되지만 완성은 사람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. 다음 시간엔 비송대리인 이야기를 해볼게요. 행수미였습니다.